야, 우리 엄마 아빠가 여기 살았으면 나 진짜 큰일 났다.
<laughs> 여기 우리 출프로 방이 됐겠네요. 반갑습니다. 집프로티비의 지프로입니다. 오늘 나와 있는 현장은요, 파주시 야당동에 위치한 복복층, 복층 받고 묵구 더블로 가는 복복층 현장입니다. 야당역이 도보로 무려 사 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야로스길 인근에 위치하고 있어서 안심귀가 걱정 없는 우리 집. 총 두 개 동에 열두 세대로 구성되어 있는 이 집은요, 분양가 오억 초반이라는 사실, 실입주금액 또한 오천만 원으로 굉장히 저렴하고 합리적인 금액에 만나보실 수 있어요. 야당역이 초역세권에 위치하고 있고 또 설문 아이씨 차량으로 오 분 이내에 인접해 있으니까 뭐 교통편 아주 편리하겠죠. 그리고 마을버스도 도보로 이 분 거리에 위치해 있으니까 야당역이 아니고 운정역을 이용하시는 분 아니면은 다른 곳으로 가셔야 하는 분들도 마을버스 이용하기가 너무 좋아요. 그러면 전실부터 보실게요. 자, 전실을 보실게요. 전실은 이쪽 왼쪽을 보시면은 키 큰 장, 키 큰 장이 세 개 놔져 있고요. 허리 시공이 되어 있어서 차키라든지 아니면 반려동물 키우시는 분들은 뭐 강아지 목줄 아니면은 발 닦는 물휴지 이런 거 놓기 너무 좋겠죠. 세대수가 많으신 분들 있잖아요. 가족수가 너무 많은데 아, 이걸로도 부족해요 하시는 분들, 아, 여기 또 오른쪽에 신발장 팬트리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짐들이 많으실 수도 있잖아요. 발냄새 걱정 no no 하시라고 환기창까지 이렇게 다 잘 시공이 되어 있다는 거. 일괄소등 버튼 한쪽에 잘 준비가 되어 있고요. 저소음 슬라이딩 도어를 사용하고 있어서 이렇게 문을 열고 닫고 하시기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참 좋아요. 들어오시면은 입구에서 전실에서 들어와서 오른쪽 편이 바로 이 집의 첫 번째 메인 욕실입니다. 일 층에 일 층 화장실이 있고요. 좌변기, 세면대 이 정도 시공이 되어 있고 미끄럼 방지 타일 시공, 물때가 잘 끼지 않는 타일, 환기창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 화장실이 이것뿐이면 서운하시잖아요. 요게 다가 아니니까 화장실이 조금 작아 보인다고 서운해하지 마세요. 우리 집은 복복층에 방도 많고 화장실도 많은 집이니까요. 일단 들어오셔서 일 층에 거실부터 보실게요. 여기 거실로 들어오시면은 총 큰 사이즈의 거실이 먼저 눈에 확 띄는데요. 아트홀과 소파홀의 거리는 무려 사천이백육십이 나온다는 거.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공기순환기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양창 구조로 저렇게 포인트 창을 주셔가지고 훨씬 더 개방감도 있고 볕이 잘 들죠. 채광도 기가 막혀요.
그러니까요. 아주 그냥 날씨가 시원한 느낌이지 왜?
그죠?
응.
시원하기도 하고, 일단 바닥에 보이시는 이 공간이 이 집의 친환경 원목 소재를 이용한 강마루예요.
아, 친환경 중요하지 요즘.
친환경 중요해요. 아주 중요한 부분인데 너무 또 고급지지 않아요?
그럼요. 그러니까요. 이런데 고급진 데다가 새집 증후군도 없겠다.
아, 없죠. 친환경이기 때문에. 보시면은 예를 들어 쭉 들어오셔서 전실에서 들어오셔서 첫 번째 메인 거실이고요. 여기가 이제 또 이런 팬트리 공간을 쓰실 수 있게 잘 준비가 되어 있다는 거. 복층 계단을 올라가기 전에 쭉 오시면은 일 층의 주방입니다. 여기가 메인 주방.
오, 크다.
짠. 그리고 여기에는 비스포크 냉장고, 김치 냉장고, 냉장고 옵션으로 다 들어가고 있고요. 그리고 광파 오븐 렌지 또한 옵션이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식세기도 보이시죠? 식세기도 옵션이다.
다 줘요?
다 줍니다.
뭐야, 이 집도 다 주네.
<laughs> 이 집도 식세기 내 돈 주고 사기 아까운 옵션인데도 주고요. 또 중요한 게 있어요. 주방에 에어컨이 있는 집 보신 적 있어요?
그런 집이 어딨어요.
그런 집이 여기 카메라 한번 봐주세요. 여기 있네.
오!
요리하실 때 더우실까봐 에어컨 준비되어 있습니다.
와, 미쳤다리 이건.
야, 진짜 주방에 에어컨 있는 집? 미쳤다.
그러니까요. 밥 먹다 땀나고 요리하다 땀나는데 허, 시원하겠네.
어, 전혀 없어요, 전혀 없어요. 그럴 걱정 전혀 없고, 환기창도 이렇게 양창으로 두 개가 빠방 뚫려 있고요. 전기레인지 삼 구짜리 잘 들어가 있고요. 화이트 톤으로 아주 깔끔해요. 주방을 나와서 옆쪽에 보시면은 주방 옆에 또 다용도실이 하나 있어요. 짠!
우와, 엄청 크네요 여기도.
보이죠? 아, 너무 좋아요.
어.
타일도 진짜 고급지고 이국적인 느낌이 뿜뿜.
똥붐이네.
네, 여기 수전이 낮아 있어서 단차가 있으니까 워시타워를 두시기도 너무 좋고, 아니면 여기 보조 주방을 하나 설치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환기창이 이렇게 크게 나져 있으니까 이런 것 또한 굉장히 좋다. 층고도 높아서 워시타워 충분히 가능합니다.
여기 세대 놓아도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세대 <laughs> 충분히 가능하다. 그리고 이쪽이 복층, 첫 번째 복층 올라가는 입구인데요. 여기 올라가서 뵐게요. 복층 이 층으로 올라와 봤는데요. 일 층에 방이 없어서 아쉬웠던 분들 걱정하지 마세요. 여기서부터가 진짜입니다. 계단에 올라와서 오른쪽 편으로 들어가시면은 이 층에 삼 번 방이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이 층에 삼 번 방 사이즈를 재보면은 여기도 굉장히 넓죠. 이천육백구십사에 삼천백육십구가 나오는 사이즈로 넉넉한 사이즈. 위에 보시면은 짜잔, 시스템 에어컨이 또 있다.
어, 이 집은 에어컨이 왜 이렇게 많아요?
하, 진짜 더위 걱정할 새가 없어요. 그리고 창도 크게 낮아 있어서 채광 너무 좋죠. 그리고 이쪽 한쪽 벽면으로는 빌트인으로 이렇게 수납 공간이 짜져 있어요. 카메라 한번 봐주실래요? 짜잔! 이렇게 놓으시면 아이들 방으로 쓰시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책도 놓고 아이들 뭐 장난감 놓고 이렇게 활용하기 너무 좋죠.
삼 번 방을 나와서 쭉 여기 바로 옆에 방으로 쏙 들어가 보면은 이 방은 이제 이 층의 이 번 방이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이 층의 이 번 방은 사이즈가 좀 크죠. 자녀 두 분이 어리시면은 두 분이 쓰셔도 될 만한 충분한 공간이 나와요. 사이즈는 이천팔백오십사에 삼천백사십오로 아까보다 삼 번 방보다는 조금 큰 사이즈로 양창형 구조라 또 개방감이 훨씬 뛰어나고 채광도 좋고 좀 탁 트인 느낌이 있어서 자녀분들이 쓰시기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여기도 시스템 에어컨이 짜잔!
너무 마음에 들어요. 에어컨 두 대. 볼 때마다 에어컨 있어. 어떻게 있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응.
그리고 또 장점이 있어요.
뭐요?
다 개별 난방이 되기 때문에 복복층, 복층 또는 기존층이더라도 개별 난방이 안 되면 불편하거든요. 근데 방마다 개별 난방이 다 가능하다는 게 장점이다. 여기가 또 이 층의 거실입니다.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다 있고요. 이 층의 거실에 또한 공기순환기 있고 창이 커요.
그러니까요. 이게 화면상에서 보면 이거는 그냥 기존층이에요, 그냥.
그쵸? 어, 그렇게 딱 보이죠?
예.
방 세 개, 화장실 하나 구조고요.
맞아요. 예.
그다음에 창도 크고 거실도 있고 시스템 에어컨 다 잘 달려 있고, 여기 뒤에 보시면은 이게 뭐 시트지가 아니고 파벽돌이에요. 습기가 많은 날에는 습기를 머금고 있다가 건조한 날에는 그 습기를 조금씩 조금씩 뿜어주는 아주 좋은 파벽돌이에요.
아.
그래서 천연 제습제 그런 효과를 가지고 있어요. 그냥 해놓으신 게 아니고 이것도 굉장히 시공이 비싸요.
어.
쭉 오시면은 이제 여기 이 층에 메인 욕실, 욕조가 있고요. 좌변기, 세면대, 일체형 샤워기까지 잘 달려 있고요. 물때가 잘 끼지 않는 타일, 그리고 미끄럼 방지 타일 시공이 잘 되어 있다는 거. 여기가 이 층의 메인 안방입니다. 안방 또한 사이즈가 아주 크죠. 그래서 이천구백팔십구에 삼천육백사십이가 나오는 아주 널찍한 사이즈.
어우, 삼천이면 꽤 크다, 여기도.
어, 크죠.
응.
킹 사이즈 침대 충분히 들어가고 패밀리 침대도 퀸 사이즈 슈퍼 싱글 두 개가 들어갈 만한 사이즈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시스템 에어컨 옵션이라.
와, 이거 옵션, 와, 대박이다, 여기는.
대박이죠.
응.
여기 안방 또한 양창형 구조로 개방감 또한 미쳤다.
와, 진짜 미쳤다, 여기.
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런 수납 공간까지 있어서 장을 짜시지 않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오, 공짜로 줘요, 그거?
아, 그럼요. 달려있는 거예요.
어, 아, 달려있어요?
다. 네. <laughs> 다 시공이 되어 있는 거라 어, 들고 못 갑니다, 건축주가.
네. 네.
<laughs> 뒤로 보시면은 여기 또 옷장을 따로 두지 않았대요.
우와.
이렇게 공간이 많이 나와요.
음.
그래서 겨울 이불 아니면 옷, 코트 이런 거 다 개켜서 놓고 하기 너무 좋죠. 여기로 들어와 보시면은 이 층의 메인 안방의 욕실입니다. 벌써 세 번째 욕실이죠. 여기도 좌변기, 세면대, 그리고 일체형 샤워기까지 잘 달려 있고요. 마찬가지로 미끄럼 방지 타일 시공되어 있고 물때가 잘 끼지 않는 타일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 장면 어디서 많이 보셨죠? 이 층으로 가는 길 아니냐고요? 아닙니다. 마지막 복복층에 삼 층으로 오는 길에 저는 와 있고요. 층고가 복복층인데도 높죠.
그러니까요. 원래 기어다닐 정도의 <laughs> 높이일 줄 알았는데, 어, 뭐야, 이거?
정말요.
예.
기존층, 복층, 복복층까지 다 성인이 서서 걸어 다닐 만한 높이가 나오고 있다는 이 놀라운 사실. 그리고 방도 하나 더 있거든요. 이 방부터 보실게요. 그러면 쭉 들어오시면은 여기는 정말 세를 주셔도 될 만큼의 방이 진짜 하나 더 있어요. 주방까지.
원룸 원거실 느낌이다, 여기.
그쵸.
예.
그래서 세대 분리가 가능하다는 장점이 또 있다는 거.
야, 이 우리 엄마 아빠가 여기 살았으면 나 진짜 큰일 났다.
<laughs> 여기 우리 출프로 방이 됐겠네요. 여기는 사천백삼십팔에 삼천백사십칠이 나오는 사이즈고요. 굉장히 긴 공간에 주방을 하나 놓으실 정도의 사이즈가 돼서 주방을 놓으신 것 같아요. 주방 하나, 드럼 세탁기 하나, 상부장, 하부장, 그리고 이 구짜리 전기레인지까지 다 달려있고요. 이 방에 에어컨 없으면 서운하죠.
없는데? 없, 없잖아요?
에어컨이 여기도 옵션으로 있다.
헤.
저기 보이시나요?
와.
에어컨이 더울 새가 없어요, 지금.
그러네요, 진짜.
개별 난방에 에어컨도 다 개별로 방마다 거실마다 다 있고요. 여기도 양창 구조로 개방감과 답답함이 없어요. 그리고 뒤에 보시면은 화장실이 샤워기, 세면대, 좌변기 다 잘 비치가 되어 있어서 샤워를 하시기에도 전혀 문제가 없다는 거. 그래서 나가서 마지막 삼 층의 거실 공간입니다. 삼 층의 거실로 활용할 수 있는 요 공간, 요 공간 또한 시스템 에어컨.
와, 에어컨이 몇 대야, 진짜.
이 집은 여덟 대.
헤, 여덟 대.
에어컨이 시스템으로 여덟 대 매립으로 다 달려있다.
와, 이거 비용만 해도 엄청났겠는데, 진짜.
엄청나죠. 근데 분양가가 오억 극, 극 초반이라는 사실.
어이구. 야, 크, 대박이다, 진짜, 이 집은.
복복층인데. 그리고 삼 층에서 생활을 하고 있는데 집에 사람이 없어. 근데 누가 띵동 하면 모를 거 아니에요.
그렇죠.
아, 그럼 뭐 일 층까지 내려가서 문을 열어줘야 되냐? 불편하잖아요.
아, 너무 힘들어.
여기도 짠! 외부에서 사람이 들어오는 게 다 보이고 문을 열어줄 수 있다는 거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도 창이 많으니까 개방감 훌륭하고, 여기 출프로 뒤에 보이면은 꽤 넓어요. 안쪽까지 쭉 이어져 있는 공간이라 여기에 뭐 잔짐들 놓으시기도 좋고, 아니면 어린 자녀분들의 장난감 혹은 반려동물의 포근한 보금자리처럼 꾸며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와, 저 캠핑 자리.
어, 캠핑용품 놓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 집은 테라스까지 있다.
와.
여기 테라스가 요렇게 공간이 또 나와요.
우와.
기가 막히죠. 와, 이 바람, 와, 진짜 파주는 집도 진짜 고급 빌라의 성지기도 하지만 이 바람이 산바람이라 너무 좋아요.
와. 그러니까요, 엄청 신선하다.
이렇게 진짜 양창이 많았잖아요. 양창만 조금씩만 열어놔도 전기세 걱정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에어컨 여덟 대면 뭐해, 그거 다 틀면 전기세가 얼마야 하시는 분들, 정말 바람이 너무 좋아요. 그냥 문만 열어놓으셔도 시원한데 그래도 없으면 서운하니까 다 달려있다. 그리고 요 집의 가장 큰 좋은 점은 세대 분리가 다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복복층으로 두 세대, 뭐 어머니 아버지를 모시고 사는 분들 아니면 할머니 할아버지와 같이 사는 분들도 세대 분리가 되어 있어서 내 생활에 방해를 받지 않아도 된다 라는 게 또 좋은 점일 것 같고요. 요 테라스까지 있고 복복층의 이 현장은 오억 극 초반에 만나보실 수 있고요. 실입주 금액 또한 합리적인 금액 오천만 원, 오천만 원 부족하셔도 저희 집프로티비는 가능하게 만들어 드린다는 거 참고하시고 풀 영상 꼼꼼히 보시고 제가 미처 놓친 부분이 있다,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면 언제든지 집프로티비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 집프로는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